예, 오늘 어, 강남에 있는 노보텔 호텔, 거기 홍보각이 중국집이 이제 생겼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거기 제가 좀 그 점심 약속도 있고 가서 여경래 셰프님도 만나고 또 중식당의 그 이 주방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한번 오늘 거기를 취재하기로 하겠습니다. 길을 나섭니다. 이게 나이 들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이건 참 저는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젊을 때야 일이 너무 많죠. 뭐 내가 하고 싶어도 일이 있고 하기 싫어도 일이 있고 원천재 일이지. 그러다 보니까 참 피곤하기도 하고, 아, 이건 뭐 내가 뭐 때문에 이런 일을 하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되지만은 일단 나이가 들어서 어, 은퇴하게 되면은 일이 없어집니다. 불러주는 데도 없고 또 마땅히 갈 만한 곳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그냥 이렇게 처져 있게 되고 활기가 없게 되죠. 그런데 그렇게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옷도 좀 잘 차려입고 그리고 갈 곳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만드느냐, 그건 뭐 각자 그 처해진 입장에 따라서 다 틀리시겠지만은, 아, 저는 그 새로운 그 눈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또 기본적으로 이 긍정의 마인드, 긍정의 마인드 열린, 아, 이 마음으로 이 세상을 보면은 이 세상은 온통 발견할 것 투성이에요. 누가 얘기했잖아요. 발견이란 것은 이 세상에 없던 것을, 어, 새로 찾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에 이미 있던 것을 새로운 눈으로 보는 것이다. 저는 그 말에 굉장히 공감을 합니다. 뭐 제가 요즘 사는, 아, 방법이란 것이 일을 이제 만들죠. 어, 유튜브라는 그 일이 있습니다. 남이 보거나 안 보거나 돈이 되거나 안 되거나 저는 합니다. 왜냐? 내가 좋아하는 일이니까. 두 번째 산막스쿨, 사람들이 많이 오거나 안 오거나 이건 저에겐 전혀 관계없습니다. 또 그렇게 하고, 합창단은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내가 좋으니까 너무나 이제 열심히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아, 정말 이 세상은 그냥 사라지는 삶이 아닌 것 같아요. 살아가야 할 삶이거든. 그래서 이제 오늘도 저는 이제 일을 만드는데요. 이런 겁니다. 오늘 이제 그 노보텔 그 중식당 홍보각이 이제 새로 생겼어요. 옛날에는 장충동 엠바서더에만 있었거든. 근데 이게 이제 홍보각이 이제, 어, 강남으로 이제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홍보각에 그 군만두하고 짬뽕을 너무 좋아했다. 마침 오늘 거기서 점심 약속이 있습니다. 그냥 만나서 밥 먹고 그냥 이야기하면 그냥 이것은 하나의 그냥 루틴일 뿐이죠. 그렇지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아하, 오늘 정말 아, 홍보각이 그 노보텔 강남에 새로 와가지고 이 영업을 하니까 그 주방장, 이 그 오너 셰프죠. 어, 여경래, 우리 사 대, 어, 이 중식 그 주방장 중에 한 분이십니다. 그분 계시면 그분들하고 좀 얘기도 나누고, 또 중국집의 그 주방이라는 것이 특히 호텔의 주방, 이게 어떻게 운영되는가, 막 그냥 불쇼도 하고 이러잖아요. 그 굉장히, 어, 흥미가 있을 것 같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취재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것은 또 하나의 일이 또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열심히 지금 가서 여러분들께 재미가 있을 것 같단 말이죠. 어, 유익하기도 해요. 아, 중국집이 이렇게 운영되는구나. 음식이 이렇게 맛있는 음식이 이렇게 조리되는구나. 이거를 제가 유튜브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네, 십 년 동안 제가 있었던 호텔이니까 모든 것이 다 익숙하죠. 로비를 거쳐서, 아, 이거는 엘엘층에 있거든요. 로어 로비. 아, 여기 저 뭐, 저 폭포하고 저 보세요. 여름에 저 참 시원합니다. 볼만하죠. 지금 아마 이제 호캉스 철이 돼서 이 바캉스를 호텔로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굉장히, 어, 호텔이 붐빕니다. 이따가 이제 피트니스 가보면 알겠지만은, 아, 그런 식으로 요즘은 젊은이들이 호텔에 와서 휴가를 즐기는 것 같아요. 여기에 우브리앙, 그 다음에 홍보각 이렇게 있잖아요. 그 다음에 연회장, 폐백실 이렇게 지금 있고, 아, 회의도 참 많이 했었죠, 여기서. 자, 이 홍보각입니다. 홍보각으로 들어갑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그래요. 음, 셰프님 나오셨네. <laughs> 이따, 이따가 봬요. 밥 먹고. 뭐 또 이렇게 거창하게 또 방까지 잡았나? 점심은 오랜만에 코스 요리로 시켜봤습니다. 평소는 뭐 짜장면, 짬뽕, 잡탕밥, 잡채밥 이렇게 단품 요리 위주로 시켜봤지만은 오늘은 취재도 있고 인터뷰도 있어서 오랜만에 코스 요리로 시켜본 겁니다. 함께 근무했던 옛 동료들부터 가끔씩 컨설팅이나 또는 도움을 요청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당연히 도와야죠. 함께 근무했던 인연이라는 것이 얼마나 큽니까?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밥을 먹고 근황을 나누고 그리고 제가 도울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 모색했습니다.
그럴 수도 있어. 어, 그럴 수도 있지. 그러니까 옛날 맛이 여기 홍보각의 짬뽕 군만두가
옛 직원들과 나누는 대화도 재미있습니다.
네, 맞아요. 군만두 맛.
아주 유명하잖아. 내가 많이 선전해줬거든. 선전하거든.
왜냐면 빨간 애도 안 맵고 진해서 좋아하시는데, 예.
그러니까 아주 국물이 구수하고 이게 제대로 옛날 짬뽕 맛이 나거든.
이게 선생님 저분 지금도 만나세요? 저기 그 아주
이 직원은 여경래 셰프와 이십사 년 동안 함께 일했다고 합니다.
두 살 때부터니까, 예, 이십사 년 됐어요. 저희 여셰프하고.
아,
타워호텔 때부터 쭉 같이 있어요.
그래?
음, 그래, 그래.
네네. 표시 바로 올려드릴게요. 네.
음.
그럼 타워에도 있었어요?
네.
타워에 있었어요?
여경래 셰프와 본격적인 인터뷰에 돌입합니다. 마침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던 차에 아, 옛 동료에게 사진 촬영을 부탁드립니다.
그만입니다.
네, 사장님 오랜만이십니다.
박수 한번 해야지.
예.
존경하는 우리 여셰프님.
아예 아니.
여러분 아마 우리 여셰프님 잘 아실 거예요. 그 어쨌든 우리나라 중화요리의 그 명장 중에 한 분이시고 또 미디어도 많이 타시고, 저하고는 저 이 장충동 엠바서더 호텔에 있을 때 그때 이제 우리 그, 어, 홍보각에 저, 근데 얼마 전에 가니까 어, 없더라고.
네. 네, 그때부터 이 인연이 생겼죠.
홍보각이 없어. 어, 그래갖고 아, 참 아쉽다 그러는데 강남에 이제 오셨구나.
아, 예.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저 요리 지금 경력이 얼마나 되세요?
감사합니다. 어, 어, 지금 이제 칠월 말이라서 한 열흘 정도 지나면 사십팔 년 됩니다.
음. 사십팔 년.
<laughs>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했으니까요.
와, 대단하다, 대단해.
평생 한 거죠.
음, 그러니까 뭐, 뭐 원래 그 요리사가 하고 싶으셨어요? 아니면 어떻게 돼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이제 저희들 같은 약간 올드한 세대는 옛날에 그 가정 환- 형편이라든지 뭐 그러한 것들 때문에 부득이하게 한 게, 한 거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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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자기가 원하는 어, 직업이나 그런 걸 선택할 수 있어서 사실 지나온 사람으로 봤었을 때는 상당히 부러운 거죠.
그럼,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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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 하고 싶은 걸 하니까.
음,
근데 저희들은 부득이하게 한 그런 경우 케이스고요.
음. 강남은 규모가 좀 저 장충동보다 조금 큽니까? 옛날에 그 슌미 자리 아니에요?
네네.
어,
네, 쉰미 자리가 지금 저희들 중식당뿐 아니라 그 옆에 <clears throat> 오마카세 어, 우브량이라고 그게 양분화 돼 있고요.
음,
근데 저희들이 좀 더 큰 편입니다.
음, 그렇죠.
백오십 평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음. 아, 그러게 옛날 슌미를 지금 중식당과 그다음에 어, 한식당으로 어, 바꿨구나.
어, 한식당, 오마카세, 오마카세.
어. 요리사로서 보람을 느끼시죠? 어떨 때 제일 보람을 느끼십니까?
아, 뭐, <laughs> 보람을 느꼈다는 거는 이제 약간 인위적인 게 없잖아 있긴 하는데요.
음,
사실 뭐 보람을 느끼는 거는 뭐 분명히 없잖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만든 음식들, 지금은 이제 나이가 먹어갖고 음식을 만들진 않지만 주방장들이나 부주방장들이 다 이제 제자들이다 보니까 내가 만드는 음식의 방향성이나 그런 것들을 따라와 주니까 그래서 그 음식들을 드시고 가실 때 되게 맛있게 먹었다 이렇게 엄지를 해주셨을 때 어, 그런 좀 전에 말씀하신 그런 보람을 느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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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그러면 이 홍보각 이외에 지금 다른 업장도 지금 있으신가요?
아니요, 지금은 이제 여기만 전념하고 있고요.
여기, 여기만 전념하시고.
예. 집이 광화문이나 장충동에 있을 때는 집이 강, 강북이다 보니까 다니기가 쉬웠는데 강남으로 오니까 강남 손님들 새로 만나니까 좋긴 하는데 좀 출퇴근하는 게 좀 부담스럽고 멀긴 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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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음, 음, 음. 아, 좀 그러시구나. 그러면 이제 여기서 후진들을 그 양성하시는군요.
네, 뭐 같이 있으니까 지금 주방장이나 부주방장은 저가 기본적으로 십 년, 십오 년 정도 일을 했으니까요.
어, 오래, 오래 했죠? 와, 음,
그런 사람이 지금 한 네다섯 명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다들 앞으로 맛있는 요리 잘 부탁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사람들이 좋은 음식을 먹고 맛있는 음식을 먹고 기분이 좋아 또 일도 열심히 하지.
네.
네, 그렇습니다. 그게 보람이라면 보람일 수가 있겠네요.
이제 나중에 이거 다 편집하거든.
그러니까 편집도 하신다 그러고 그 진짜 대단하신 거거든요.
아, 그럼요. 어, 제가 전부 다 합니다.
사장님 대단하세요.
어, 다 합니다. <laughs> 예, 계속 얘기하세요. 그 합창단을,
사실 그런 부분들은 네, 그 부분은 아, 일반 사람들이 사실 하기 쉽지는 않은 거거든요.
네네.
근데 약간 그런 부분부터 그때 권대욱 사장님은 원래 알고는 있었지만 아 저분이 저런 아, 저런 거를 가- 하고 계시는구나.
아, 그때, 어, 어,
그 사실 그런 거는 성격상 적극적이지 않으면 사실 어, 쉬- 쉬운 건 아니라고 생각했고요.
그렇죠. 어, 예. 그 합창단을 지금껏 하고 있어요.
아 그러세요?
그게 이천십일 년도야. 그때 우리가 할 때가.
되게 오래 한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지금 십이 년 지금 하고, 하고 있고요.
대단하십니다.
지금도 뭐 우리 뭐 유엔에도 갔다 오고 오스트리아 그라츠, 우즈베키스탄, 카네기홀 공연까지 하고 그 내년엔 지금 뉴질랜드 세계 합창대 우승을 목표로 지금 갑니다.
아, 아 멋, 멋지십니다.
그리고 아 그리고 이제 또 뭐 참전 십육 개국 순회 공연도 지금 계획하고 있고. 자, 우리 그 주방장님 주방을 한번 좀 보고 싶어요.
아, 네.
네, 함께 가시죠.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
네, 네, 네. 자, 우리 여 셰프님이 안내하는 주방입니다. 예, 중국집 주방 나도 한 번도 가보지 않았어요. 와, 좀 설명을 좀 해줘요.
아, 아, 여기는 저희들 주방이고요.
아,
이제 주방에는 구조가 이쪽은 음식을 만드는 화덕입니다.
아, 바닥이고, 어,
화덕이고 이쪽은 이제 모든 재료들을 썰어내는 칼판.
아, 아, 오케이.
그다음에 이 뒤쪽으로 보게 되면 이제 면을 만드는 그런 쪽이고요.
아, 제면, 제면, 어, 어,
예, 제면. 그다음에 이제 파- 좌쪽 파트너는 파트는 이제 기물 같은 거 세척하는 그런 곳이고.
아, 예, 예.
이제 화덕을 잠깐 보게 되면요.
아, 네네. 저 가까이 한번 보세요. 어.
지금 이런 거는 이제 기름에다가 파를 넣어갖고 파기름 같은 걸 하는 거예요.
아, 아, 이게 파기름 만드는 거예요?
예,
오, 야,
이러한 것들은 이제 간장이라든지 조미료, 소금, 예, 고추기름, 참기름 이런 기본 음식 만들 때 쓰는 예, 소스들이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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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어, 소스들이고,
예, 이거는 이제 육수,
육수고, 어,
육수 같은 것도 이제 식용유 이렇게 놓고 불을 켜게 되면은
음, 식용유고, 음, 한번 시범을 한번 빼주세요.
지금 음식 나올 게 없으니까 불쇼를 한번 해보세요.
아, 예. <laughs> 아,
이게 불이 되게 센 거, 센 거거든요.
아, 예. 그러네.
자,
와, <laughs> 야, 와, 저, 어, 어, 대단하네. 아, <laughs> 아이고.
보통은 요 정도이고요.
어, 어.
근데 주방에서는 이제 불쇼나 이런 것들은 평소에 잘 안 합니다. 왜냐면 위험하기도 하고.
그렇겠죠. 어, 위험하고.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제 이런
음, 음.
점심시간이 금방 끝났다 보니까 이제 약간 어수선하긴 하지만 이제 금방 정리를 합니다.
음, 네네. 오케이. 하여튼 뭐 이 분위기를 잘 파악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네네.
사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정식 주방은 아마 처음 보실 거라 생각하는데, 아, 이것도 신세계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그럴 겁니다. 예. 네네네. 고맙습니다.
네.
두 명까지 가능하다?
네네.
오.
삼십 명, 사십 명 정도는 이쪽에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아, 그렇구나.
저희들은 음식이, 어, 다른 데에 비해서는 자부심이 되게 있기 때문에, 예, 저희들은 뭐 주방장이 최근에 이제 방송 제이티비씨 나오는 닭싸움에서 계속 연속 우승을 하고 있고요.
어, 좀 자랑 좀 해주세요. 음. 아, 그래요?
또 부주방장은, 어, 줄 서는 식당에서 많이 나왔고요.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여, 여성 셰프입니다. 그래서 저는 또 이제 방송을 좀 여러, 네네.
음, 음. 아, 여성 셰프가 있어요? 어, 지금 여기 있습니까?
예, 근데 지금 자리 빈 것 같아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예.
어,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한번 봐야 되겠다.
우리 매니저가 또, 예, 최고입니다.
어, 이거 오래돼서요. 내가 알지. 에, 이거 참. 맞아서 이렇게 손발 맞춰서 오랫동안 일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건 참 행운이죠. 예, 이렇게 또 하루가 갑니다. 나이 들어서 할 일이 있다는 건 참 좋은 일입니다. 젊었을 땐 원하든 원치 않든 할 일들이 많았죠. 투덜거리기도 했고 아주 가끔씩은 즐겁기도 했지만 대부분은 그냥 이게 사는 것이려니 그렇게 생각하고 견뎌왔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 달라집니다. 부르는 곳도 갈 곳도 많지 않으니 꾸미지 않게 되고, 꾸미지 않으니 그냥 흘렁흘렁 뒷방 늙은이 행세가 자연스럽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어떻게 하는가? 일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만든 것이 유튜브고 산막스크림이요 합창단입니다. 무엇을 만드는가? 무엇이든 만듭니다. 이 세상에 없던 것을 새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있던 것을 새로운 눈으로 보는 것입니다. 모든 가능성을 열고 긍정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보는 것입니다. 오늘 노보텔 강남 홍보각에서 옛 동료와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그냥 이야기하고 식사하면 하나의 루틴이지만 새로운 눈으로 홍보각을 보면 이 또한 새로운 발견이 되는 것입니다. 셰프도 만나고 호텔 중식당의 조리 과정도 옮겨보면 어떨까? 유익하고 재미있지 않을까? 즉시 요셉에게 연락하고 협조를 받았습니다. 이런 생각에 그때부터 마음이 설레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삶은 결코 기분 좋거나 그렇게 즐겁지만은 않습니다. 그렇게 만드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요 우리의 마음입니다. 나의 삶, 나의 꿈 마저 보내드리면서 권대욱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닐지 꿈은 이미 꿈이 아닌 것, 또 새로운 꿈을 꿈을 꾼다. 그냥 사라지는 삶이 아니라 살아가야 하는 삶이기 때문에 땅 위에 한 발을 딛되 또 한 발을 구름 위에 두어야 하는 것. 꿈과 희망 역시 살아가는 이유를 만드는 과정이 아닐지 아닐지 이루어진 꿈은 이미 꿈이 아닌 것, 또 새로운 꿈을 꿈을 꾼다. 그 꿈의 끝 허망할 줄 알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꿈을 꾼다. 꿈과 희망 역시 살아가는 이유를 만드는 과정이 아닐지 아닐지 모르겠다. 이루어진 꿈은 이미 꿈이 아닌 것, 또 새로운 꿈을 꿈을 꾼다. 꿈과 희망 역시 살아가는 이유를 만드는 과정이 아닐지 아닐지.